연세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말 모꼬지의 진행을 맡은 전 아나운서 정태웅.
송세연입니다. 어, 정태웅 씨, 요즘 날씨가 애매하게 더워지고 있어서 아침에 나올 때마다 긴팔을 입어야 할지 반팔을 입어야 할지 정말 항상 고민되는데요. 정태웅 씨는 어떠세요?
제가 안 그래도 이 반팔을 입자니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춥고 그렇다고 긴팔을 입자니 낮에 너무 더워서 고생을 하곤 하는데요. 오늘도 이 긴팔을 겹겹이 입었더니 아주 더워 죽겠네요.
네. <laughs> 그럼 이렇게 점점 더워지고 있는 늦봄을 맞이해서 그와 관련된 재밌는 순우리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깐깐오월, 음력 오월을 달리 부르는 말로 하루의 길이가 길어서 몹시 지루하게 지나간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다, 더운 볕이 들다 또는 달빛이나 햇빛 따위가 희미하게 비치다라는 뜻으로 마루에 볕이 우린다와 같이 쓰일 수 있습니다.
명지바람, 보드랍고 화창한 바람을 가리키는 말로 비슷한 말로는 명주바람이 있습니다.
훗훗하다, 약간 갑갑할 정도로 훈훈하게 덥다라는 뜻으로 비슷한 말로 온온하다가 있습니다.
풋풋한 깐깐오월을 맞아서 이따금씩 불어오는 명지바람을 쐬며 우린 날씨를 즐겨보는 것도 더위를 피하는 노하우가 되지 않을까요?
송소연 씨, 우리말 모꼬지 몇 번 하시더니 우리말 달인이 다 되셨는데요. 네, 여러분도 이처럼 저희와 같이 순우리말을 사용해서 대화를 해보신다면 한층 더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말 모꼬지의 진행의 전 아나운서 정태우.
송세연이었습니다. 연세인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